잠깐만.
자, 역시나 이번 주도 열심히 돌아왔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밑에 모험단 휘장재료 보이시죠? 어, 무슨 얘기겠습니까? 돌아왔어요. <laughs> 뭐 형님들은 어떻게 플레이하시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단계별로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승급 우선으로 하고 있고, 오늘도 역시나 그 시간이 왔어요. 휘장 강화. 돈이 너무 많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빨리 올라가야지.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휘장 승급부터. 저는 어차피 먼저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휘장 승급을 더 우선시 보거든요. 일단은 먼저 승급을 하나 해주고요. 피증이 약 천팔백 정도 오르네요. 명성도 백 정도 오르고. 그렇지! 아, 근데 이거 에너지 코어 한 단계 부족한 거 진짜 개빡치네. 유니크까지 갈 수 있었는데. 하지만 저는 잼으로 먼저 갑니다. 어. 자, 그리고 초전도 에너지 코어 부족하기 때문에 짜잔. 어제 보신 분들은 알죠? 어제 많은 일이 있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초전도 에너지 코어. 야, 지난주 대비 백만 원이나 싸졌어요. 야, 이거 해잔데? 야, 저점이야, 저점. 지금 사야 돼. 나이스. 할인만 할인 중이네. 와, 개싸다. 미쳤어, 미쳤어. 와, 이렇게 해잔 게임? 반감 행사 중이에요. 이거 지금 주식 떨어진 게 아닙니다. 반감 행사 중인 거예요. 우리 더 많은 이득을 보기 위해서. 와, 좋았어. 야, 이거 해자, 해자. 와, 해자, 해자. 미쳤어, 미쳤어. 오! 오! 자, 일단은 깔끔하게 초전도 에너지 코어 백 개 샀습니다. 어, 일억 오천 정도 썼거든요. <laughs> 좋습니다. 일단 잼들을 승급을 해줄게요. 음. 미쳤다. 와, 잼. 야, 모양부터가 다르네. 모양부터, 클래스부터 다르네. 그렇지, 그렇지. 클래스부터 달라, 클래스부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좋습니다. 레어에 레어로, 어, 레어에 레어로 세팅을 다 해줬고요. 음. 크, 이게 잼도 사실 뭐 삼백씩만 오른다고 쳐도 삼백씩 네 개이기 때문에 훨씬 엄청 높아져요. 야, 명성 미쳤다. 육백. 저도 좀 많이 올라왔거든요. 야, 이 정도면은 할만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하, 그 시간이거든요. 아, 예, 제가 지난주에 많이 실패했어요. 그쵸? 아, 지난주에 좀 쉽지 않았는데 이거 성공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이거 사실 제가, 제가 노리는 거는 십 강 정도거든요. 솔직히 십이 강까지는 바라지도 않아. 십 강 정도기 때문에 이거 조금 부탁을 좀 드릴게요. 이번에 좀 성공을 해줘야 마음 편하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삼십이 퍼센트 십이 증폭 성공률이거든요. 이거는 뜨지. 떴냐?
됐다. 아! 왔어. 야, 지금부터 십오 퍼센트예요. 조금만 더 가면 돼. 십오 퍼센트 한 번만 더 뚫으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 욕심 안 낼게요. 한 번만 더. 아, 아, 아니, 뜰 것 같은데. 아, 이십 퍼센트. 아, 진짜 미치겠네. 제발. 미쳤다. 진짜 미쳤다. 아, 진짜 미쳤다. 야, 한 번 더 십오 퍼센트인데 해잔데, 형님들? 아니, 해잔데? 설마 스트레이트? 아, 오케이, 조금만 더 사자. 아, 다 왔어, 다 왔어. 뜨면 이득이야. 설마. 아, 씨. 아, 아, 잠깐만. 응? 아니, 뭔데 돈이. 아니, 괜찮, 괜찮아. 어제 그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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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제 그 비상금, 비상금.
안녕하세요. 저를 기억해 주세요.
비상금 있어. 다 왔어. 이번에 뜨면 돼. 이거, 이것만 뜨면 돼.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줘야 되잖아. 열심히 한다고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주세요. 주세요. 이십칠 퍼센트. 아, 좋습니다, 형님들. 아, 됐어요. 깔끔하게, 와, 이제, 그러니까 십 퍼센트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간을 들여서 딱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십 강까지 성공을 하면서, 야, 와, 어마어마합니다. 어. 이제 십일 강을 올라가게 되면은 지금 피증이 사백 정도밖에 안 올라요. 어, 사실 뭐 명성도 이십밖에 안 오르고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오늘의 스펙업은요, 대략적으로 얼마지?
좋아요 주세요.
어, 한 삼억 오천 정도 써가지고 명성이, 명성이 한 이백오십, 이백삼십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그쵸?
안녕하세요.
음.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이제 저 때부터는 이제 시간 박는 거야. 아, 저기서 돈을 받기 시작하면은 솔직히 저는 이제 이 집을 내놔야 돼. 보증금 털어와야 돼가지고 거기까지 좀 힘들 것 같고. <laughs> 요렇게 해서 지금 피증도 많이 올랐습니다. 음, 과연 제가 아까 팔, 오 등인가 그랬었나요? 여격투가 여자 스트라이커 명성 랭킹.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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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은 제가 후져요. 명성 랭킹이란 말이에요. 야!
야, 이게 진정한 돈저씨의 길이죠, 그쵸? 예, 다른 분들 효율 좋게 출혈 세팅 가실 때 결국에는 공속 악한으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laughs> 어쨌거나 저쨌거나. 야, 근데 이거 일 되게 불편해지는데 이거 내 방법이 없죠? 이게, 이게 십삼 말곤 방법이 없잖아, 그치? 아, 그래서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laughs> 이게 올 십이에 그 다 해놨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올라간다는 거는 십삼 증폭을 하나 누르던가 아니면 십사 강화를 누르는 수가, 수거든요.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laughs> 어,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단은 휘장으로 이렇게 한번 해봤다는 거. 야. 야, 근데 이거 지금 십일에서 십이랑 예측을 좀 해보자면은 강화로는 올라갈 수 있는 피, 이제 수치가 거의 끄트머리네. 그쵸? 지금 정확하게 솔직히 지금 계정에 골드가 이백만 골드 정도밖에 안 남고 다 썼는데, 음. 형님들도 어차피 시간 지나면 다들 하실 거고, 저 초전도 지난주 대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거든요. <laughs> 걱정 없으세요. 지금 빨리빨리 팔아서 형님들 골드 수급하시는 게 훨씬 이득, 이득입니다. 어차피 고, 고인물 형님들 십이 찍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거 안 쓰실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잠깐 원래 선발대란 아니면, 어, 랭커란 효율을 보지 않는 <laughs> 그런 행위니까, 어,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어, 마무리할게요.